성경 요한복음 4장 13에서 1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흐르게 해야 합니다. 우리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이 흘려야 영혼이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의 심정과 신앙의 허리띠를 동여매고 그동안 지었던 죄를 하나님께 눈물로써 통회하며 자백하여 회개하고 예수님의 피로써 용서함을 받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의 샘물과 기도의 샘물을 회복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었던 죄를 눈물로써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의 샘물을 흐르야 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말씀의 샘물과 기도의 샘물을 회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은 말씀으로 알아서 2025년도에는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의 샘물과 기도의 샘물을 회복하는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샘물과 기도의 샘물이 우리에게 흐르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샘물과 기도의 샘물이 1년 365일 24시간 흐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1년 내내 하나님의 말씀의 샘물과 기도의 샘물이 모든 가정에 흐르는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권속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여 금식의 회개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망한 말을 하지 말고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말씀의 샘물과 기도의 샘물을 흐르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11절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죄를 자백하여 눈물로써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말씀의 샘물과 기도의 샘물이 각 가정에게 계속 흘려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금 회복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의 핵심은 2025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마르지 않는 샘물과 기도의 샘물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흘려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의 샘물과 기도의 샘물이 다시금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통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의 샘물과 기도의 샘물을 다시금 회복하라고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2025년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샘물과 기도의 샘물이 저와 여러분에게 항상 흐르는 가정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